오늘은 한국초음파의 산업용 초음파 세척기를 알아보죠. 먼저 산업용 초음파 세척기란 무엇일까요? 산업용 초음파 세척기란 강력한 초음파 진동 발생으로 미세기포가 생성되며 폭발하는 cavitation 효과로 세척물의 내부 깊숙이 보이지 않는 곳까지 단시간 세척이 가능합니다. 또한 각종 산업 생산 라인에서 세척과 린스 및 건조 공정까지 한 번에 해결 가능하고 제품의 각종 오염 물질을 제거해 제품의 품질 향상과 생산성 향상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편리성에 맞춘 산업용 초음파 세척기는 전자, 전기 부품, 카메라, 모듈 부품 등과 의료기기, 정밀기기 부품 등 피세척물을 침착시켜 피세척물 내에 부착되어 있는 이물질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Very good.
또한 실험실, 연구실 등 다양한 생성 공정과 피척물의 오염 상태, 사용 목적에 따라 고객사의 여건에 맞춘 최적의 제품을 맞춤 제작합니다. 한국 초음파에 축적된 기술과 노하우로 미국, 일본을 비롯해 십 개국 수출과 국내 대기업 및 국가기관에서 높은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국 초음파는 산업 현장의 필수 장비인 초음파 세척기를 국산화하며 초음파 세척 장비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한국 초음파의 기술과 품질로 초음파 산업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기업을 약속합니다. 사십 년 기술의 한국 초음파. 지금 문의주세요. 이육사사 오이오구.